부산 금정산의 맑고 푸른 자연 속에 자리한 천년 고찰 범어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범어사는 신라 문무왕 18년인 678년 의상대사가 창건한 사찰로 신라의 화엄식찰 중 하나입니다. 금정산 정상에 있던 신비한 금빛 우물에 금빛 물고기가 내려왔다는 전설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이곳 범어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14교구의 본사이자 금정총림으로 현재까지도 수행과 교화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찰 입구의 당간지주와 하마석, 그리고 낮게 세워진 조계문은 겸손한 수행자의 마음가짐을 일깨워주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범어사 경내에는 보물로 지정된 3층 석탑과 대웅전을 비롯하여 귀중한 문화재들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판본 중 하나인 삼국유사를 소장하고 있어 역사적 가치가 더욱 높습니다. 봄철이면 범어사에는 아름다운 등나무 꽃이 활짝 피어나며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합니다. 맑은 산공기와 아름다운 꽃길을 따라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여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범어사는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을 통해 새벽 예불과 참선, 사경 체험 등을 제공하여 현대인들이 내면의 평화와 깊은 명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금정산의 둘레길과 함께 자연 속에서의 힐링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역사 깊은 천년 고찰 범어사에서 자연과 수행이 주는 진정한 평화와 쉼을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